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아, 아침에 약간의 운무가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 그러나 낮에는 햇빛이 어, 따가웠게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아침 인사로 비행기가 소리내고 지나가고 있네요. 저는 아침 일찍이 예, 백나인을 돌고 지금 마치고 나왔습니다. 너무 어, 신선한 공기 마시면서 볼을 치고 다녔더니 어, 정말 기분이 좋네요. 예, 요가칠로 하루를 어, 명랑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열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날씨가 좋을 테니까 어, 나들이 준비하셔서 많이 걷는 연습하십시오. 그러면 아마 좋은 어, 건강을 얻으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는 주님의 말씀을 머리에 새기면서 늙어가면서 하는 것이 오직 주 예수를 전도하는 일입니다. 그 이상 더 좋은 일이 없더라고요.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기도로 전도하고 말로 전도하고 글로 전도하고 네, 이렇게 전도하는 것입니다. 기, 가장 좋은 전도는 기도 많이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 예수 안에서 평화를 얻고 구원을 얻으라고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전도. 예, 전도의 방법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가 있죠. 하나는 제일 중요한 것은 기도로 전도하는 것, 둘째는 말로 전도하는 것, 셋째는 행동, 모범으로 전도하는 것. 네, 그렇습니다. 어, 또 어, 문, 어, 문장으로 어, 글로 전도하는 것, 이와 같이 또 소리, 음악으로 전도하는 것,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전도를 게을리하지 말으시고 주 예수를 어, 세상에 널리 알려서 예수님 세상이 온 세상을 덮고 넓히고 그렇게 구축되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어주기를 우리 모든 사람들의 소망입니다. 또 주께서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날을 우리는 항상 기대하면서 주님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는 그러한 기쁜 날이 이어지도록 항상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요사이 손자, 손녀들 때문에 아주 바쁩니다. 물론 손녀가 저 멀리 아틀란타 어, 어, 마스터 어, 대회가 열리는 어, 아틀란타의 조지아주에서 살고 있으면서 이렇게 좋은 어, 마스터 어, 그린 모자를, 골프 모자를 선물해 와서 또 제가 쓰고 다닙니다. 예, 요사이는 또 우리 손자 뭐 일곱 번째 놈이 약혼식 한다고 이번 주말에 가서 어, 점심 먹어야 되겠네요. 또 어, 칠월 달에는 어, 아홉 번째 놈, 내 손자가 또 결혼하게 됩니다. 이렇게 막 기쁜 일이 연발되고 있네요. 주께서는 어, 마치 엮어놓은 것 같이로 하나하나 어, 풀어서 어, 저한테 실타래를 풀어주면서 기쁨으로 연결해 주시는 귀한 날들을 선물 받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로 어, 즐겁게 사는 하루하루가 행복하게 주께 영광 드리는 기쁨으로 이렇게 살고 있는 태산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침에 또 어, 백 나인을 돌면요, 아, 또 사람들이 같이 썸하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은 어, 모든 분들이 희망사항이 바로 아침에 에, 백 나인 하시는 분들은 연습차 나오기 때문에 혼자 두 개, 세 개 공을 치고 다니면서 합니다. 저도 어, 어제 새로운 채를 하나 사가지고 그 연습 겸사겸사 볼 두 개, 세 개 가지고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그랬더니 참 아주 결과가 매우 좋더라고요. 예, 요가실로 우리는 항상 연습을 통해서 훈련하지 않으면은 골프도 제 뜻대로 되어지질 않아요. 예, 열심히 어, 요가실로 우리가 어, 운동을 하면서 어, 훈련을 거듭해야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요가실로 어, 참 어, 아침 운동하면서 소망을 저는 빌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소망은 어, 제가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겸손을 저에게 주시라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섬기는 자세가 저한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섬기고 살고 싶어요. 마지막 나의 주어진 생명의 목표는 남을 섬기고 남을 배려하는 어, 그러한 나의 겸손의 미덕으로 어, 주님께 상을 받고 싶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정말로 제가 온유하고 싶습니다. 네, 선한, 선한 마음 가운데서 온유하고 싶어요. 온유하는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주 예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바로 나와 함께하는 어, 많은 지인들을 사랑하면서 주께 영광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이와 같은 소망을 날마다 빌면서 하루하루를 산다는 것은 기쁨의 연속이더라고요. 예, 미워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어, 시기 질투하는 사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제 마음이 더러워져 버려요. 제 마음이 아주 불편합니다. 그래서 항상 제 마음속에 선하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간직되었을 때 제가 언제든지 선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러한 삶을 이어갈 수 있다는 어, 어, 체험입니다. 여러분, 선하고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해보는 하루가 되십시오. 여러분, 우리 함께 예수 전도하면서 오늘도 귀한 날 되시기를 어, 하나님께 기도해보는 시간입니다. 아무쪼록 어, 어, 날씨가 지금은 춥지 않으니까 어, 뭐 웬만하면은 가까운 거리 공원이나 이런 데 나가셔가지고 아침 운동하시면서 열심히 기도하는 삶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비웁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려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